자, in science fiction movies, in science fiction movies, science fiction이라고 하면은 공상과학, 공상과학 영화에서, 공상과학 영화에서 자, there are 있습니다. 뭐가 있더라? 자주 big space battle, battles가 있대요. 내가 지금 S로 쓴 건 주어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큰 우주 battle이 있대. 배틀이 뭐야?
음, 뭐 싸움, 전쟁,
전쟁?
전쟁. 큰 우주 전쟁이 있습니다. 있는데 자, as the spaceship shoot at each other. 자, as가 여기에서는 뭐뭐 할 때예요.
우주.
뭐 할 때.
우주선.
자, 그러면은 우주선이 shoot 할 때. 그럼 이게 shoot이 무슨 뜻이겠노?
발사.
그렇지,
발사?
발사,
발사.
음.
그러면은 발사하다니까 발사할 때 어디를 향해서? At each other. 서로를 향해서 발사를 할 때 여러분은 can hear, 들을 수 있습니다. 뭐를 들을 수 있더라?
소,
Loud sounds라고 하니까 loud라고 하는 거는 시끄러운 또는 큰이겠죠.
큰 소리.
그 다음에 sound는 소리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큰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자, interestingly, 흥미롭게도 흥미롭게도 이것은요, would be impossible. 뭐가 될 것이다?
불가능.
Impossible은
불가능?
불가능,
불가능한. 그러면은 이것은 불가능할 거라고 얘기해요. 그러면 영화에서는 공상 아니 다시 공상과학 영화에서는 우주선끼리 서로 막 뭐 쏘고 뭐 전쟁하고 레이저빔 쏘고 뭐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만 실제로는 불가능하다고 얘기합니다.
가능하다.
실제로는 불가능하다. 그럼 이게 왜 그러느냐? This is because, 이것은 이것은 because 뭐뭐 때문이다인데 뭐 때문이냐? There is no air. 자, 끊어보세요. There is no air 하는 거 해석 왜 안 해? There is no air.
공기가 없습니다.
공기가 없기죠.
네, 공기가 없기 때문이죠.
없는 우주엔 공기가 없기 때문에
There is는 있다인데 air가 그냥 있으면 공기가 있다지만 no가 들어갔기 때문에 no와는 반대 의미를 가져줘야 되겠지. 그래서 공기가 없기 때문이다. 어디에서는? 우주에서는 공기가 없기 때문이다. 자, 이래 놔놓고 이제 A와 C에 이르는 이 문장 순서를 이제 조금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공기가 없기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고, 자, 하나씩 한번 잡아볼게요. 자, when이라고 하는 거는 뭐뭐 할 때니까 something, 뭔가가 makes sound, 소리를 만들어내게 될 때, 그것은 create한데 여기서 create를 굳이 창조하다 그렇게 해석하지 말고 그냥 만든다라고 해석을 하면 돼요. 그럼 뭐를 만들어낸다? Sound wave를 만들어낸다.
사운드.
밑에 보면 sound wave가 뭐라고 나와 있죠, 뜻이?
음파.
음파요.
예, 음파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음파를 만들어낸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B번은 in other words, 즉 다시 말하자면, 즉 다시 말해서, 즉 다시 말해서 without air.
다시 말해.
여기서 without은 뭐뭇이 없으면, 옳지.
공기가 공기가 없으면
공기가 없으면 there is no sound. 당연히 뭐가 없단 얘기예요?
소리가 없다.
소리가
예, 소리가 없다 이런 얘기예요. 소리가 없다. 공기가 없으면 당연히 소리도 없는 겁니다.
음,
자, 그래서 이러한 소리의 음파들, 자, 다시 말해서 이러한 음파들은 move, 움직인대요. 어디를 통해서? 공기를 통해서.
공기.
여기서 through 하는 말이 뭐뭇을 통해서 이런 얘기니까 공기를 통해서 움직인대. Until은 뭐 할 때까지? 그것들이 우리의 귀에 도달할 때까지.
도달할 때까지.
도달할 때까지.
Reach 하는 말은 도달하다 이런 뜻이고 도달할 때까지 공기 통해서 계속 움직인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은 저 ABC 순서 한번 잡아볼게요. 뭔가가 소리를 만들어낼 때는 그것이 음파를 만, 아니 잠깐 다시. 자, 공기가 없기 때문이다라고 한 다음에 A번은 지금 뭔가가 소리를 만들어낼 때 그것은 음파를 만들어낸다. 이게 A 내용이고 B번은 다시 말하자면 공기가 없으면 소리가 없다라는 이야기고 그 다음에 C번은 이 음파들은 어 저기 뭐라 카노, 저 음파들이 우리의 귀에 도달할 때까지 공기를 통해서 움직인다. 요 내용입니다. 순서 잡으면 왜 됩니까? 뭐가 먼저 나올까요? 지금 A, B, C 중에서
A.
A.
A요?
아니, B, B.
B요?
어, C인가?
효원이 뭔 것 같아?
음, B C A.
한 방에 갑니까? 일단 B C A 아닙니다.
음, C A B.
씨에이비는 더더욱 아닙니다.
아,
왜 더더욱 아닌지 말씀드릴게요. 지금 여기에 이 음파라는 말을 지금 얘기했잖아. 그러면은 A번 앞에서도 무슨 음파 얘기가 지금 나와줘야 되는데 그 얘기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눈치 좀 챘겠죠. C번 말고 음파 얘기한 데가 어디 있어요?
A요.
A에 있죠. 그러면 최소한 우리는 A 다음에는 C라는 것을 일단 알아야 돼.
C. 이 번.
응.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B번인데 소리, 공기가 없으면 소리가 없다 하는 그 말이 결론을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정답은 A,
네.
A, C, B.
C, B가 된다 이런 얘기야. 그렇지. 자, 계속 갈게요. 그러면 so 그러면 내 색깔하고 구분 지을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러면 띵띵띠링띵 하고 이렇게 질문을 하는데 그럼 이 질문에 대한 내용은 뭔가 한번 가볼게요. 자, when 뭐 할 때, 뭐 할 때 그것들이 go outside the spaceship, 우주선 밖으로 나가게 될 때. 근데 여기서 지금 그것들은 뭔지 몰라요, 지금. 일단 그것들이 뭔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우주선 밖으로 나간대. 우주선 밖으로 나가게 되면 they는 사용한대요. 라디오를 사용한대요. 그들의 헬멧에다가 라디오를 사용한대. 자, 그럼 하나 물어보자. 저 they는 사람일까요? 아닐까요?
사람이.
근거는요?
Her, their helmet이 있어요.
옳지. 헬멧이 있으니까. 그죠? 그 다음에 라디오를 사용한다 하는 이야기는 우리가 알고 있는 라디오 그거 얘기하는 거야.
라디오 듣는
알겠죠? 라디오 듣는 거, 뭐 카세트 틀어놓고 이런 거 있잖아요. 자, unlike sound waves. Unlike라는 말은 뭐뭐와 달리, 뭐뭐와는 달리, 즉 음파와는 달리 radio wave 합니다. Radio wave. 그러니까 radio wave라고 얘기하는데 이 radio wave는 다른 말로 전파라고 얘기를 하죠.
전파.
전파는 do not need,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뭐를요? 공기를요. 뭐 할 공기? 움직이는데 또는 전달하는 데 있어가지고 공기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움직이는.
여기서 to move는 굳이 해석한다 하면 하나 적어 놓으세요. 이동하기 위해.
음.
이동하기 위해서는 공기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inside the spaceship, 우주선 안에서는, inside는 뭐뭐 안에요. 그러면은 우주선 안에서는 there is air, 공기는 있다라고 얘기하지. 자, 그래서 그래서 이러한 우주 비행사들은 can hear, 들을 수 있습니다. 서로 서로가 뭐 하는 것을, 말하는 것을 들을 수 있대요.
말하는 말하는 것을.
뭐 할 때? 그들이 안에 있을 때.
우주선 안에 있을 때.
정확하게 말하면 우주선 안에고 그냥 어디 어디 있을 때 대화하는 것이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글 내용 다 이해하셨죠?
네.
자, 그럼 다시 갈게요. 여기 들어갈 말에 적절한 번호는 몇 번이겠냐? 문제 이 번. 일 번. 우주 비행사는 어떻게 우주에서 사는가? 일단 우주에서 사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됩니다.
네.
그 다음 이 번. 어떻게 우주 비행사는 우주에서 듣는가? 삼 번. 어, 어떻게 그 전쟁 장면이 만들어질 수 있는가? 일단 그 뒤에 전쟁 장면 한 번도 안 나왔습니다. 사 번. 어떻게 전파들이 우주에서 움직여, 움직일 수 있는가? 마지막 오 번. 어떻게 음파들은 우주에서 만들어질 수 있는가? 정답은?
이 번. 이 번.
이 번이에요?
응.
네. 이 번인 것 같아요.
정답은 이 번 맞아요. 어떻게 <laughs> 만들어질 수 있는가? 자, 삼 번. 글의 내용과 일치하면 T, 그렇지 않으면 F를 쓰시오. 전파는 공기를 통해서만 이동할 수 있다. 맞다, 틀렸다?
틀렸다.
일 틀렸다.
False, 틀렸다. 우주 비행사들은 우주선 안에서 무전기를 사용해서 대화한다.
True.
False.
우주 비행사들은 우주선 안에서는 무전기를 사용해서 대화할 필요가 없죠.
아,
공기가 있으니까. 그지? 공기가 있으면은 요거는 어, false가 되는 겁니다.
응.
자, 그 다음에 사 번. 다음 빈칸에 알맞은 표현을 글에서 찾아 쓰시오. 자, 우주에서는 시끄러운 소음이 들릴 수가 없다. 왜냐? There is
No air.
어, 공기가 없기 때문에 no air. 이렇게 들어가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이야기는 우주에서 대화를 할 수가 없는 이유는 공기가 없기 때문이더라 라고 하는 그런 내용으로 정리를 하도록 할게요.
네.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 거 역시 이건데요. 자, 일단 질문에 보면 여기 eye patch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게 바로 안대라는 뜻이에요. 안대. 안돼가 아니고 안대. 눈에 이렇게 그 애꾸눈처럼 이렇게 하는 거. 자, 그 다음에 질문 자체가 did로 물었기 때문에 did wear이라고 얘기하면 입었는가라고 얘기하는 거죠. 입었는가. 왜 입었는가? 왜 착용했는가? 누가요? 해적들이. 왜 해적들은 안대를 착용했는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은 did they often, often 하는 말은 자주, 종종 이런 뜻인데 그들은 다쳤는가? 그들의 눈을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은 그들은 그들의 눈을 다치게 했는가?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현수하고 병준이 혹시 주어 동사 목적어 이거 알아?
어, 저 영어 선생님, 옛날 때도 영어 선생님에서
들어는 봤어요.
음.
배웠어요.
음, 그러면은 내가 표시하는 데는 별로 어려움이 없죠.
네네.
어, 알겠습니다. 자, you may be surprised. 여러분은 may be surprised. 놀랄지도 모른다.
놀랄지도 모른다.
May가 지금 뭐냐면 뭐뭐 할지도 모른다 이런 뜻이고요. 뭐에 의해서? 그 답에 의해서. 그 답에 의해서 놀랄지도 모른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자, 그들은요. wore는 wear의 과거니까 착용했습니다. 안대를 뭐뭐 하기 위해서.
착용했다.
So that은 뭐뭐 하기 위해서니까 뭐 하기 위해서?
눈을
더 잘 싸우기
그들이
더 잘 싸우기 위해서.
위해서.
옳지. better는 더 잘이니까 더 잘 싸우기 위해서 안대를 착용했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해요.
네.
음.
자, 그러면은 generally 하는 말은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인간의 눈은 인간의 눈은 필요로 합니다.
일반적으로. 일반적.
뭐를? Time을 필요로 한대. 그러면 시간을 필요로 하는 건데 뭐 하는 시간이냐?
시간을.
적응.
적응.
Adapt 할 시간인데 적응할 시간이래요.
적응. 적응.
적응할 시간. 뭐로부터? Sunlight로부터 어둠에 이르기까지 적응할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지금 요게 표현이 지금 나와 있는지 안 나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지금 from이라는 단어가 들어갔고 to가 들어갔으니까 요거는 우리가 하나 표현을 하나 기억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From A to B라고 해서 A부터 B까지, A부터 B까지. A 그러니까 햇볕으로 햇볕에서 어둠에 이르기까지 적응할 시간이 인간의 눈에서는 필요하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이것이라고 하는 거는 뭐에 대한 이야기입니까? 여기서 말한 이것은
그, 안 돼.
안대만 갖고 얘기하는 건 아니죠.
어,
이것은 뭘 얘기하는 걸까요?
아, 그 to adapt from sunlight to darkness.
해적 같은 거.
음, 좀 더 정확하게 말을 하면은 인간의 눈이 어, 햇볕에서 어둠으로 적응할 시간이 필요로 하다는 것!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알겠죠?
네.
어, 그래서 필요로 하다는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자, 그래서 이것은 보통요, take라는 단어 다음에 시간 표현이 뭔가 들어가게 되고 뭐 들어가게 되면은 뭐뭐시 걸리다 이런 뜻이에요.
이십오 분.
시간이 걸리다 이런 얘기야. 그리고 about은 뒤에 숫자 들어갔으니까 대략이라는 뜻이고, 그러면은 대략 이십오 분 정도 걸린다 이런 이야기죠.
약.
자, 그 다음에 이 해적들은요, 알았어요. 뭐를? 이것을 알았다라고 얘기하지. 그럼 여기서 말한 이것과 앞에서 언급한 이것은 서로 같은 거를 얘기하는 거고, 그러면은 결국은 인간의 눈은 햇볕에서 어둠까지 적응할 시간을 필요로 한다는 것을 해적들도 알았다 이런 얘기입니다. 우리가 상식적으로 해적 같은 경우는 뭐 밤에도 움직이고 낮에도 움직이고 막 그렇잖아요. 그리고 바다 같은 경우 햇볕이 확 하고 막 내려 비치게 되면은 아무래도 뜨거운 햇볕을 막 하고 있다가 또 배 안으로 들어가면 또 어둠으로 가야 되고. 혹시 이런 거 있잖아. 영화관에 가면 잠시 영화를 잘 보고 있다가 화장실을 잠시 갔다 오고 난 다음에 다시 영화관 들어갔을 때 어떤 느낌 있습니까?
장면이 달라집니다.
아, 당연히 장면은 달라지죠. 어, 장면이 <laughs> 흘러가니까, 그죠?
좀 어두워진.
그러니까 되게 어두워 보이잖아요. 근데 시간이 살짝 지나고 나면은 그 주변의 의자나 뭐 이런 뭐 것들이 좀 보이잖아요.
적응되죠.
그죠? 그런 것처럼 인간의 눈도 그만큼 적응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장면은 당연히 달라집니다.
달라지긴
음, 그죠? 하다못해 앉아있는 사람의 자세도 바뀌죠. 음. 자, 그래서 여기서 they는 해적들을 얘기하는 거고 그들은요, 착용했습니다. 그 안대를. So that 역시 뭐뭐 하기 위해서입니다. 뭐 하기 위해서? One eye, 한쪽 눈이 could get used to 하는데 요 표현이 조금 어려워요. get used to 하는 표현 거기 해석에도 아마 나와 있을 건데 get used to 하는 말이 익숙해지다 이런 뜻이에요. 익숙해지다. 익숙해지다. 익숙해진다 하는 말이 결국 뭐랑 같은 말이냐면은 적응하는 거랑 똑같은 거야. 보통 익숙하다라고 하는 표현은 사람이 익, 뭐 하는 것에 익숙하다라고 얘기하지 저 에어컨이 오 년 내에 저 벽에 계속 붙어 있는 것에 익숙하다라고는 말을 안 합니다. 너 지금 익숙하니? 자가 대답 안 하잖아요.
대답할 때가.
아니, 저 말 표현을 뭐 하잖아요. 그러니까 익숙하다라는 이야기는 몸에 적응이 되었다 하는 것을 얘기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한쪽 눈이 익숙해지도록 하기 위해서 뭐에? The dark, 어둠에. 어둠에 익숙해지도록 하기 위해서 어쨌든 그 패치들을 착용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 이것은 도움을 주었어요. 그들이, 그들 이것도 역시 해적이에요. 해적들이 뭐 하도록? 더 잘 보도록. 더 잘 보도록 도움을 줬답니다. 뭐 할 때? 그들이 싸웠을 때. 어디에서? In the dark. 어둠 속에서 싸웠을 때 그렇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그래 놔놓고 이제 A가 지금 들어가 있는데 A는 일단 나중에 한번 가볼게요.
네.
네.
자, when 그들이 필요로 했을 때 뭐를? 싸움을. 어디에서?
덱 아래에서.
On the deck라고 하니까 deck는 갑판이라고 얘기하죠.
갑판? 아.
갑판. 그래서 갑판 내에서 그 아래, 갑판 아래예요. 갑판 아래. 그러면 배 안쪽 얘기하는 거거든요.
갑판 공간이 있어요?
배 안쪽은 있겠죠, 뭐.
아.
어, <laughs> 있겠죠, 뭐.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지.
어, 뭐 있, 있을 수도 있는 게 아니고 큰 배들은 당연히 있을 것이고 없는 배라면 그거는 뭐 저 저 뭐라 카노, 그냥 단순 통통배 뭐 이런 거겠지, 그냥. 음, 단순 뭐 그냥 노젓는 거. 그래서 갑판 아래에서 싸울 필요가 있을 때 그들은 moved patch, 패치를 옮겼습니다. 어디로? 다른 눈으로 옮겼대요. 그러면은 만약에 내가 이렇게 패치를 하고 있으면은 갑판 안으로 내려갔을 때는 눈을 이렇게 바꿨다 이런 이야기야.
요렇게. 아, 그럼 그, 그 사- 상대하는 사람은 모르겠네.
뭐 상대하는 사람이 아는지 모르는지는 알 수 없지만은 눈 바꾼 거 빼고는 똑같잖아요. 그죠? 어, 갑자기 어 저기 뭐야 현수가 뭐 이렇게 해가지고 눈을 바꿨는데 갑자기 병준이로 바뀌진 않겠지. 그죠? 어. 자, 그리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들은 역시 그 해적들이에요. 그들은 instantly 하는 말은 무슨 뜻이냐면은 즉각적으로, 다른 말로 즉시, 즉시 볼 수 있었습니다. 뭐를, 뭘 사용하면서? 눈을 사용하면서 볼 수 있었대요.
안경.
그럼 이 눈이 어떤 눈이냐? 어둠에 적응이 된, 어둠에 적응이 된. 이 adjust란 말이 무슨 뜻이냐면은 조정하다, 적응시키다, 맞추다 이런 뜻이고, 어, 저 얘기를 내가 좀 하긴 해야 되겠구나. 자, 우리 형아 누나들은 한 번씩 들었던 얘기예요. 여기 지금 that은 저것이라고 해석하는 게 아니고 일단 뜻없는 that이야. 뜻없는 that인데 the eye라는 단어의 eye가 눈이니까 일단 우리 품사 다 알지, 둘 다.
네.
알죠? 그럼 얘 명사인 거 알죠?
네.
어, 그럼 명사 다음에 that이 나오면 이거는 that은 뜻을 안 가지고 뒤에 보면은 had just 하는 말도 이거 좀 문법적으로 어려운 거야. 이거는 형아 누나도 모르는 건데 어쨌든 얘를 그냥 적응, 적응하다 또는 적응이 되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 이렇게 넣으면은 적응이 된 눈 이렇게 가면 돼요. 적응이 된 눈. 자, 무슨 소리냐면은 하나 예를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음, 자, 탐이라는 아이가 있어요. 그 다음에 likes가 likes라는 동사가 있어요. 그 다음에 an apple이 있어요. 형아야 누나는 한 번씩 얘기 들었어. 이거는 탐은 사과를 좋아한다. 맞지?
네.
네.
근데 내가 여기다 that을 하나 딱 넣었어.
저 사과.
넣으면 아니야. 잘 봐. 잘 봐. 여기서 말하는 that은 우리가 알고 있는 저것 이거 얘기하는 게 아니고 그냥 받침 니은으로만 해석을 하면 되고, 얘가 지금 아까 좋아하다였잖아. 그지? 좋아하는 톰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해석이. 그럼 해석이 왜 되냐면은 쌤이 지금 마침표 안 썼죠?
예.
사과를 좋아하는 톰 이렇게 되는 거야. 너가 처음 듣는 얘기 아니지?
응.
어, 사과를 듣는 톰이야. 아니야, 사과를 좋아하는 톰이야. 사과를 좋아하는 톰. 자, 그러면은 하나 더 해볼게요. 제인이란 말에다가 that이란 말을 넣고 sings very well 이래 봅시다. 그럼 얘는 해석을 어떻게 할까요? 얘를 빼면은 제인은 노래를 매우 잘한다. 근데 얘가 들어가게 되면 해석 어떻게 될까?
제인은 아, 노래를 잘하는 제인?
그렇지, 노래를 잘하는 제인 이렇게 되는 거죠.
음.
아시겠죠? 어. 그래서 요것도 어둠에 적응이 된 눈을 사용하면서, 어둠에 적응이 된 눈을 사용하면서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자, try it out. Try it out은 그냥 뭐 해라? 그냥 뭐 시도해봐라 이런 얘기죠.
시도해봐라.
시도해봐라. 그러면은 in bright room, 밝은 방에서는 한쪽 눈이, 즉 뭐예요?
밝은 방.
당신의 손에 있는 한쪽의 눈을 가지고 해봐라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지금 B에 들어갈 말은 품사적으로 봤을 때는 동사 원형이 들어가야 돼. 한쪽 눈을 어떻게 해봐라? 네 손 가지고 뭐 해보란 얘길까?
가리.
가려보라.
가려.
어, 가려보라 이런 얘기겠죠.
오 번.
그래서 삼 번의 답이 뭘까요?
오 번.
오 번 커버입니다. 덮어라 이런 이야기.
가려.
자, 그 다음에 turn off the light. 불을 꺼봐라. 불을 꺼봐라. 그 다음에 and 그리고 move 움직여라. 뭐를 움직여라? 너의 손을 움직여봐라. 어디로?
다른
다른 눈으로. 그렇지. 다른 눈으로. 그러면 당신은 아직도 볼 수 있을 것이다. 아직도 still은 그 다음에 마지막에 right는 맞는가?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맞는가? 라고 얘기하는 거. 자, 요렇게 정리가 되면은 자, 위로 한번 다시 한번 가볼게요. 그러면 결국은 이 글의 핵심적인 내용은 왜 해적들이 안대를 착용하는지에 대한 글입니다. 알겠죠? 자, 가볼게요. 글의 주제로 가장 알맞은 것은 몇 번일까?
일 번 아닐까요?
일 번.
일 번이요.
왜 해적들은 안대를 쓰는가?
어, 어, 왜 해적들은 안대를 착용했는가? 그래서 일 번이 맞죠.
음.
그 다음 이 번. 빈칸 A에 들어갈 말은 그럼 뭘까?
A가 여기 있어.
In addition이 뭐였죠?
게다가.
네.
In addition은 게다가, 덧붙여서 말하는 말.
게다가
Otherwise는 그렇지 않으면. On the other hand는 반면에.
음.
나머지는 얘기할 필요 없잖아. However, for example.
언더, 아, 아니요.
뭘까요? 글의 구조를 한번 잘 생각해봐. 뒤에서 뭔가 구체적인 어떤 얘기들을 하고 있었어.
게다가 삼 번.
게다가 아닙니다.
게다가 삼.
어떤 빈칸 내용 다음에 구체적인 얘기를 뭔가 할
사
일단 사
때.
번?
번은 아니에요. 사 번은 아니에요.
사 번이 맞아요.
맞아요?
어, 구체적인 얘기를 할 때 예를 들면이잖아.
예를 들어.
어, 예를 들면, 그지?
아! 구체적인
아,
사 번?
자, 그 다음에 삼
오
했고 했
번은 따로 얘기 안 하고요.
번.
자, 사 번. 다음 빈칸에 들어가 알맞은 단어를 글에서 찾아 쓰세요. 해적들은 안대를 착용했다. 한쪽 눈에다가. 그래서 그것은 어둠에 익숙해졌다.
네.
그러고 난 다음에 그들이 어둠 속에서 싸울 때 그들은 안대를 다른 눈으로 옮겼다.
Moved. 옮겼다.
오, 오,
Moved. 근데 moved 있으니까 move 그대로 쓰면 돼요.
네.
이것이 결국은 그들이 뭐 하도록 도움을 줬더라?
싸움 잘.
No. 싸움 잘하는 거는 나중에 얘기해요.
See.
그렇죠. C.
네.
자, 그 다음에 어디에서 잘 싸우도록?
Dark.
다크.
음, dark죠.
네.
Dark라고 해도 되고 darkness라고 해도 되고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지요?
네.
네.
자.